예상가 말훈장입니다. 아, 말훈장이 참 열심히 유튜브 방송으로 우리 경마 팬분들한테 기쁨을 참 드리고 있는데요. 예, 제가 이제 그 경마 훈장 TV를 여러분 아시다시피 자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제 경마 훈장 TV가 유튜브 측에서 뭐 도박 사이트라고 오인을 해가지고 이 삭제를 시켜버렸어요. 아따 진짜 성질 나버렸다. 예. 그래서 뭐든지 이 자영사업이 좋지, 내가 기득권을 갖는 게 좋지, 상대방이 기득권을 갖게 되면 내 의사와 상관없이 참 이런 싸가지 없는 행동이 좀 발생이 돼버렸습니다. 예, 우리가 얼마나 그 유튜브를 측에서 돈 받지 않고 저 이렇게 열심히 유튜브를 이렇게 영업사원 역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때 한마디 말도 없이 도박 사이트로 규정을 해가지고 경마 훈장 TV를 삭제를 시켜가지고 또 새로운 또 계정을 또 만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말훈장, 제 그 경마 예상 브랜드가 말훈장이잖아요. 예, 그래서 말훈장 경마로 바로 유튜브 계정을 또 새롭게 만들어서 새롭게 다시 출발합니다. 예, 다시 출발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 예, 좋아요, 예, 좋아요, 구독, 여러분 이 터치를 해주시면 말훈장이 바로 열심히 또 예상방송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자, 말훈장 본격적으로 또 이제 3월 7일, 3월 둘째 주 또 금요 경마 또 예상 방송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 전에 이제 말훈장이 지난주 또 2월 말하고 3월 첫째 주 또 이어졌지 않습니까? 또 성적은 어떠했는지 잠시 살펴보고 또 경마 예상 예, 또 우리 경마 팬분께서 또 전화 왔네요. 이번 주 또 문자 신청 안 한다고요. 예, 자, 지난주 성적은요. 지난 그 금요일, 2월 28일이었죠. 예, 자, 제주 3경주, 말훈장이 또 주력으로 원틀로 또 잡아냈지 않습니까? 예, 2번, 예, 제주 3경주 2번, 예, 예, 제주 3경주에서 이제 2번 백두평정, 2번 대가리를 놓고요. 예, 주력 한 방에 6번, 예, 연대기, 예, 연대기. 그때 이제 5번 고공시대가 상당히 많이 팔렸고, 7번 엘리트 강자가 상당히 많이 팔렸고, 10번 선봉 황후가 상당히 많이 팔렸는데, 예, 마룬장은 6번 연대기가 싸먹는다. 예, 그래서 2번, 6번, 3착이 10번 했죠. 예, 그래서 2번, 6번 쌍승식이 예, 17.4배짜리, 복승식이 13.2배짜리 주력 원틀로, 예, 주력 원틀로 여기에 마룬장 마번이거든요. 예, 2번, 6번, 2번, 6번 주력 쌍승식 17.4배짜리 주력 원틀로 또 잡아드렸고, 10번까지 해가지고 예, 삼쌍은 38.3배짜리를 또 잡아드렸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예. 또 토요경마 때요. 예, 마룬장. 이 또 토요경마 때는 마룬장 승부경주로 지정했던 경주가 제대로 한번 때려 먹어버렸습니다. 예, 토요경마 때는 서울 3경주 때, 서울 8경주 때, 예, 마룬장이 승부처로 강하게 지정을 했잖아요. 여기 이제 마룬장 마번인데 카톡으로 고객한테 발송했는데, 바로 이제 그 고객 개인정보였기 때문에 이름은 거의 가렸습니다. 예, 여기 발송 시간도 딱 나와 있고요. 아, 요때 이제 마룬장이 11번, 예, 김용근이 드래곤 게이트, 요놈이 돈다발 마번이다. 예, 조교 내용도 상당히 좋고 현장 컨디션 상당히 좋았는데 단지 외곽 코너에 밀려 있고 또 이게 발걸음이 좀 출발 게이트가 좀 늦고 그렇기 때문에 똥말로 많은 인기를 끌지 못했어요. 근데 마룬장은 딱 보니까 요놈이 완전히 살아있더라고요. 외곽 코너에 이 컨디션 좋고 승부가 딱 걸리면요, 말이 추임마도요 딱 선의권에 딱 붙습니다. 이마필이 11번이 그랬어요. 예, 야, 컨디션 좋고 현장 컨디션 좋고 조교 내용 좋다 보니까 추임마가 바로 선의권 딱 3선에 딱 붙어보더라고요. 출발할 때. 그래서 굉장히 기대를 가졌는데 기대 부응을 딱 해서 바로 2착을 했습니다. 이때 2번 골드뭉치가 딱 2착을 하고 11번 마룬장 돈다발마 노란색을 체크하잖아요. 이마번을 받기 위해서 마룬장한테 예상 문자 신청을 합니다. 예, 하나만 잡아버리면요, 예상비 3만원 그 같은 건 다 빠져버리고, 예, 이게 돈다발 좀 가져가잖아요. 예, 3만원 아끼다가 개털되는 사람이 한두 명입니까? 예, 예상가한테 전문가한테 딱 3만원 딱 주고 전문가가 딱 집어주는 돈다발 마법 하나만 제대로 잡아버리면요, 예, 그날 좀, 예, 대구라 돈다발 좀, 예, 챙겨서 가져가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뭔가 이게 왜 그래? 아이씨. 예, 그래서 11번, 예, 말훈장 마번 11번, 예, 11번이, 예, 바로 2번, 11번이 들어와서 이 쌍승식이 27.2배를 주력 원툴로 2번, 11번, 2번, 11번 잡아냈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서울 그날 또 토요일마 서울 1경주에서도요, 예, 8번 2고 하이, 예, 8번 대가를 인정을 한다. 그때 당시에 4번 썬더 파이어, 자, 이마필이 상당히 많이 인기를 끌었는데요. 또 1번 위즈 골드를 인기를 끌었는데, 말훈장은 6번, 예, 6번, 예, 터치 더 스카이, 터치 더 스카이, 요놈이 들어온다. 그래서 주력 8번, 6번, 예, 여기 보다시피, 예, 8번, 6번 주력 원틀로 또 이렇게 잡아 드렸고요. 예. 자, 승부경주와 이렇게 이런 그 주력으로 딱 잡아내면 그 쾌감은 말도 못합니다. 많은 팬들이, 예, 돈다발 마번하고 또 이 주력 마번을, 예, 포커스를 맞추기 때문에, 예. 그래도 지난 또 3월 첫째 주 경기도 재미나게 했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번 3월 둘째 주 경마도 우리가 또 대승을 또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또 지난주 일요 경마에서도 그때 몇 번입니까? 2번 신천지왕인가요? 예, 그때 5번, 6번. 내가 뭐 유튜브 방송에서 5번, 6번을 추천했잖아요. 그게 그대로 들어왔지 않습니까? 예, 복승식이 40배가 넘는 거. 예, 그것도 유튜브 방송에서 또 잡아드렸고요. 자, 이번에 또, 예, 말훈장, 예, 실점했던 40년에, 예, 척, 입상 마필을 잡아내는 척, 또 이것을 또 한번 발휘해 보겠습니다. 3월 7일 날 또 부산 이경주를, 예, 말훈장 이 추천이, 유튜브 방송 추천 경주를 한번 또 지정을 했는데 또 한번 풀어볼게요. 예, 국산 6균 1200m입니다. 별장 A 방식인데요. 1200 별장 A 방식이에요.
자, 이 12마리가 출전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지금 2번, 2번, 이 하늘 폭풍. 자, 이 마필이 지금 훈련 내용은 상당히 좋아요. 예, 훈련 내용은 상당히 좋은데 약간 마필이 무거운 맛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선행은 먼저 주도, 2번이 선행은 먼저 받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하늘 폭풍이, 송경윤이가. 그래서 이 마필이 2합전에 2월 13일 날 하늘 폭풍이 선행 가다가 이제 꼬꾸라졌거든요. 예, 근데 이번에는 지금 거리가 이제 1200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또 인코너를 또 부여받고 그러기 때문에 이 하늘 폭풍이 상당히 많이 바람을 부를 것 같아요. 먼저 선행 일선에서 도망가기 때문에. 예, 선행 일선 도망가는데 컨디션이 좋으면 1200이야 그냥 이 마필이 순발력과 등치가 있는 마필 545kg 남았기 때문에 등치가 있기 때문에 한 바퀴 뺑 돌 수도 있어요. 예, 그런데 추임마들이 만만치 않다. 예, 자, 그런 진단이 좀 내려집니다. 그래서 2번 하늘 폭풍이 무너진다고 하면 요건 배당이 중배당이 나온다. 짭짭하게 10배에서 한 15배 사이, 10배에서 15배짜리가 좋아요. 찍어먹기. 여러분들 999 뭐 50배, 60배 뭐 그 좋죠. 그거 맞추면 주력으로 딱 때려 박아보면 좋은데 이 50배, 60배 999가 주력으로 때려 돈다발을 힘을 경마는요 적중보다도 돈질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백날 맞춰봤자 뭐합니까? 돈질을 못하면 맞짱 돈을 먹여요. 경마가 한 개 하나 딱 맞히더라도 돈다발을 집어 넣었을 때, 예, 그때 대단한 환수가 되는 겁니다. 그게 경마예요. 예, 그래서 하나만 제대로 잡으면 됩니다. 예, 이번에 이제 하늘 폭풍이 여기에 인기가 많이 뚫릴 건데요. 요것이 무너진다고 하면 이번에 중배당 10배에서 15배 사이가 나온다. 15배, 10배에서 15배 좋습니다. 이런 것은 돈질이 참 할 수 있잖아요. 인기만, 1착 뭐 한 4착 들어오고, 2착, 3착 들어오고, 인기순위 2, 3이 들어오고, 그래버리면 여러분 10배에서 15배 사이가 나옵니다. 예, 그런 배당을 때려 먹을 줄 알아야 돼요. 예, 그래서 이번에 보면 2번만 빠진다고 하면 그런 배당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2번의 선행을 잡고요.
자, 그 다음에 6번 벤치, 이 다실바 안장에 이것도 525다마인데 순발력과 선행력이 있기 때문에 게이트 열리자마자 2번, 6번이 앞선을 전개할 걸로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선입 취입으로 따라갈 수 있는 마필이 어떤 마필이냐? 이제 8번이죠. 8번. 이번에 데뷔하는 금마 펜서, 금마 펜서. 자, 이 마필이 이번에 데뷔전 하는데 주행심사 1분 04초 7로 주행심사 통과를 했고, 이게 이제 체형도 괜찮아요. 486다마. 금마 펜서. 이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예, 금마 펜서가. 예, 그래서 금마 펜서가 지금 상당히 좋기 때문에 8번이 이제 선입권에서 이제 2번하고 6번을 무너뜨리려고 뭉겨버리려고 바짝 예, 달라붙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취입할 수 있는 마필이 7번 돌아온 삼선, 예, 돌아온 다나카 안장이죠. 자, 이 마필도 취입력이 상당히 좋고 훈련이 상당히 좋습니다. 현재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요. 예. 자, 구보와 숫보를 잘 돌려놨어요. 지금 돌아온 삼선이. 아, 그리고 이제 외곽 코너에 있는 11번, 세클로드. 자, 이 마필도 상당히 지금 외곽으로 밀려있고, 이 부산의 최고의 기수 서수민이가 딱 지금 기승을 했고, 안장이 좋고, 예, 그렇기 때문에 결승에서 7번, 8번이 취입을 올라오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예, 그래서 자, 이번 레이스가 이제 2번, 6번이 깨구라지만 이 세 마리 싸움이 그려진다. 아, 그런 예측이 딱 이 그림이, 경주 그림이 딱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경주 마번은 이제 입상 마번을 정리해 보면, 예, 마른장은 2번과 6번을 이제 뭉겨버릴 수 있는 마필은 어떤 마필이냐? 1400도 이미 경험을 해 있는 마른장 7번 돌아온 삼손 다나칸장에 요놈이 추입력을 발휘한다. 왜냐하면 선행마들이 강력한 그 발빠른 선행마가 아니고, 느린 편성, 거북이 편성의 선행마 2번 하늘폭풍, 6번 하늘골드, 이런 마필이기 때문에 충분히 외곽코너의 7번 돌아온 삼선이 조교 내용도 상당히 좋고, 현장 컨디션만 좋아진다 그러면 7번을 추입력이 통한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예, 그래서 7번 돌아온 삼선을 대가리 놓고요.
주력 한 방은 이제 11번이죠. 예, 11번. 예, 충분히 이 쉐클로드 서승윤이가 얼마든지 앞에 마필들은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7번, 11번은 아마 배당이 10배 미만일 거예요. 배당이. 예, 그래도 뭐 5배면 어떻습니까? 5배면. 예, 주식으로 따진다면 수익률이 500%입니다. 500%. 예, 그래서 7번, 8번 돈다발을 집어넣는 사람들은 저배당을 선호, 10배 미만을 선호하는 베트남은 그냥 7번, 11번, 7번, 11번을 그냥 주력 완틀로 그냥 때려 버리시고요. 그래도 나는 좀 배당, 중배당, 이런 배당을 좀 먹고 싶다 하신 분들은 8을 넣고, 예, 8을, 예, 금화 펜선을 넣고, 예, 11번, 7번, 예, 11번, 7번, 예, 여기서 또 이제 하나를 더 가져간다면 이제 6번 벤치, 6번 벤치를 또 약간 활용을 해야 됩니다. 이 마필이. 예, 선출입이 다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예, 6번, 예, 6번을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면 돼요. 예. 자, 그래서 이번 마룬장은 3마리, 7번, 11번, 8번. 자, 이번 편성에서는 이 3마리가 굉장한 활약을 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자, 이 중에서 이 10배 미만을 포커스를 맞추신 분들은 7번, 11번 상당히 추입으로서 이번 1200 레이스가 끝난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2번하고 이제 6번이 무너지는 그림이거든요. 예, 2번하고 6번을 가져간다면 반드시 7번을 넣고 2번하고 6번을 붙여야 되겠죠. 그러나 마룬장 눈에는 2번하고 6번이 무너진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7번, 11번, 7번, 11번, 7번, 11번 요것을 한방 주력으로 때려버리시고, 예, 배당을 노리신다면 이번에 데뷔전 마필 상당히 지금 이 금화 펜서, 예, 4군 비트 드래곤하고 또 2군 스카이 월드, 또 4군 부산 투데이, 자, 이런 마필들하고 병합적으로 했을 때 상당한 이 탄력감을 보여줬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8번 금화 펜서를 예, 그 돈답을 오늘 노리신 분들은 요놈을 잘 이렇게 삼복 삼쌍에 잘 조합을 잘 한번 하셔서 돈다발 좀 챙기시길 마련자면 추천드립니다.
자, 요즘 계속 경마가 요즘은 이 한국 경마가 대길보다도 옛날에 90년대만 초반 하더라도 뭐 2.1배, 2.7배짜리가 하루에 두세 번은 꼭꼭 돌았었는데 요즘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예, 모든 마방에서 개인 마주제가 돼 있다 보니까 이제 상급벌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아주 그 입상을 하려고 아주 이 마필들을 모든 마필을 승부를 걸고 또 감춰놨던 마필이 또 지난 경주에서는 개무시 받고 실력을 부진했던 마필이 갑자기 싸먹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예, 이 의외의 마필들이 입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현장 컨디션을 잘 분석을 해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말훈장이 지난 3월 1일 말훈장 서울 8경주에서도 그때 11번 마필을 2번 11번 정확하게 27.2배인가요? 예, 그때 정확하게 잡아먹었지 않습니까? 그러듯이 승부경주 지정에서 정확하게 잡아먹었는데 그렇게 똥말이 싸먹는 경향이 있어요. 예, 그래서 현장 컨디션에서 예, 바로 개무시 받더라도 컨디션이 좋은 마필이 어떤 마필인지, 또 전개가 어떻게 풀릴 것인지, 예, 그리고 예, 이 조교 내용이 어떠했는지 그런 부분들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 팬분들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생업 때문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경마 예상가가 예, 전업으로 하기 때문에 팬분들의 어떤 시간을 대신 투자해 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중배당 또 계속 나오기 때문에 중배당은 제대로 하나만 때려버리면 돈 되기 때문에, 예, 말훈장이 그래서 3월 1일 날도 승부경주 때 2번 8번 서울 8경주 때 그때 많은 팬분들이 잡아먹고 바로 퇴근했다고 예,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중배당 말훈장 돈다발 마번 노란색으로 말훈장이 문자 발송하잖아요. 예, 돈다발 마번 잘 활용을 해서 이번 예, 또 3월 둘째 주 예, 또 금요경마를 또 멋지게 또 한번 한방 붙어서 또 대승하는 또 마요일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그러면 예, 말훈장은 지속적으로 더 지금 계속적으로 말훈장이 또 복귀하고 또 우리 여러 경마 팬분들하고는 예, 또 현장에서 금요 현장에서 또 예, 멋진 또 대승리 마음으로 찾아 뵐게요. 예. 자, 그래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